청정 괴산 푸른 청천. 보는 즐거움 강가 전원 농장 용지. 영상 촬영 시간이 오후 4시 30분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괴산군 청천면 달천변의 볕 좋은 토지입니다. 괴산 읍내 10분, 면 소재지 15분 거리이며 10여 가구 거주하는 마을과도 300여 미터 떨어져 주변으로 전원생활 즐기러 오신 분들이 띄엄띄엄 거리를 두고 있는 곳입니다. 도로, 전기, 구거 모두 접해 있으며 향은 남동향, 정남향, 남서향 모두 볕이 좋습니다. 걸어서 1에서 2분 거리에 오누이 전설을 간직한 달천이 아름답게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이 길게 뻗은 형태이나 정확한 건 경계 측량을 해봐야 하겠지만 폭 30여 미터 이상 나오는 곳으로 주택 건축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아서 많이 묵어있는 상태이나 예쁘게 다듬어 주실 새 주인분을 만난다면 아름다운 토지로 탄생할 것 같아요. 귀농귀촌하셔서 전원생활 즐기면서 농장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아 보이네요. 새로운 매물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함께 오른쪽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매물 가격 정보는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문에 전화를 주실 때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자연을 벗삼아 누리는 전원 생활을 귀농귀촌 1번지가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